옆반의 길동이가 물놀이 갔다가 갑자기 불어난 계곡물에 빠질 뻔했대.
정말? 우리 둘이서 물놀이 가기로 했는데 괜찮을까?
그러니까 일기예보를 확인했어야지.
어, 엄마!
여름철엔 갑작스러운 소나기로 계곡물이 불어나 급류에 휩쓸릴 수 있으니까 물놀이 전엔 항상 일기예보를 확인해야 해.
일기예보 확인?
그, 그렇구나.
좀 전에 너희들끼리만 물놀이 가기로 했지?
드, 들었어요?
우리들만 가면 안 돼요?
그건 아빠도 허락할 수 없단다.
물놀이를 떠나기 전 꼭 알아야 할 계곡 물놀이 십 대 안전수칙은 알고 있니?
계곡 물놀이 십 대 안전수칙?
물놀이는 반드시 보호자와 함께 해야 합니다. 물놀이에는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수많은 위험들이 있습니다. 그런 위기 상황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게 반드시 보호자와 함께 해야 합니다. 안전한 장소에서만 물놀이를 합니다.
물살이 빠른 곳, 물 깊이가 허리 위로 올라오는 곳, 바닥의 높이가 일정치 않은 곳 등은 위험하니 안전한 곳에서만 물놀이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물놀이 금지 표지판이 있는 곳에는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구명조끼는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안전을 위해서 구명조끼는 친구들은 물론 어른들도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계곡 주변에는 미끄럽거나 날카로운 물질이 있을 수 있으므로 맨발로 물에 들어가지 말고 물놀이용 신발을 준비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준비 운동을 합니다. 갑자기 차가운 물속에 들어갈 경우 심장마비 등의 이상 증세가 나타날 수 있으니 물놀이 전 준비 운동은 필수입니다.
차가운 물에 들어갈 땐 심장에서 먼 곳부터. 차가운 물속으로 들어갈 때는 발과 팔, 얼굴, 가슴 순서대로 심장에서 먼 곳부터 물을 묻히며 들어가야 합니다.
음식을 먹은 후 바로 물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음식을 먹고 바로 물에 들어가면 위경련이 일어나 사고의 원인이 되니 어느 정도 소화가 된 후 물에 들어가야 합니다.
계곡물은 먹지 마세요. 계곡물에는 대장균이나 기생충 등 위험한 미생물들이 살고 있으니 마실 물은 따로 준비해야 합니다.
물놀이에도 휴식이 필요합니다. 삼십 분 정도 물놀이 후에는 적당한 휴식으로 저체온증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피부에 소름이 돋거나 창백해지는 경우에는 즉시 물 밖으로 나와 담요나 수건을 이용해 체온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정말 중요한 건데, 만일 친구가 물에 빠지는 일이 생기면 직접 들어가서 구해야 할까?
당연하지. 친구니까.
아무리 수영에 자신이 있어도 절대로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먼저 튜브나 줄을 던져주고 어른들에게 바로 알려 일일구에 구조 전화를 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계곡의 물살은 수영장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또한 계곡물에는 잘 정리된 수영장 바닥과는 달리 물속에도 바위나 돌이 많기 때문에 어른들 몰래 깊은 물에 들어가거나 함부로 다이빙을 하면 바로 사고로 이어집니다.